안녕하세요. 인생건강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들 있잖아요. 근데 이게 조리법이나 보관법을 어, 조금만 잘못 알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거 혹시 생각해 보셨나요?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정말 흔하게 먹지만 아, 이거는 좀 주의가 필요하다 싶은 음식들 몇 가지를 아주 쉽고 또 자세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특히 그 뭐랄까 전통적인 조리법 같은 걸 보면요. 독성을 제거하거나 줄이는 그런 지혜가 담겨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걸 그냥 무시하고 어, 생으로 먹는다거나 아니면 잘못 보관하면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오늘 몇 가지 좀 구체적인 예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어, 제대로 익혀 먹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그런 식물성 식품들부터 얘기해 볼까요? 저는 딱 고사리가 생각나는데요.
그렇죠. 고사리. 대표적이죠. 고사리에는 그 프타큘로사이드라는 어, 약간 생소할 수 있는데 자연 독성 물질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 조상들이 예로부터 이걸 반드시 말리고 또 끓는 물에 충분히 삶아서 그 독성을 물에 다 빼낸 후에 먹었거든요. 이 과정에서 독성이 제거되기 때문에 당연히 그 삶은 물은 버려야 하고요. 이게 뭐 그냥 귀찮으라고 만든 과정이 아닌 거죠.
아, 그렇군요. 그냥 나물이니까 살짝 데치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였네요.
네, 절대 안 됩니다. 충분히 삶고 우려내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그럼 혹시 원추리나 토란대 같은 다른 나물들도 비슷한가요? 이것도 뭐 생으로 먹으면 큰일 난다 이런 얘기 들어본 것 같아서요.
네, 맞아요. 원추리나 토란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각각 콜히친, 또 옥살산 칼슘 같은 독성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이것들도 마찬가지로 충분히 데치거나 삶아서 독성을 제거한 후에 그 물은 꼭 버리고 사용해야 안전합니다.
만약에 그냥 먹거나 데친 물을 쓰면 어떻게 되나요?
어, 잘못 먹으면 일단 복통이 올 수 있고요. 특히 그 토란대에 있는 옥살산 칼슘은 입안에 들어가면 약간 날카로운 결정체 같은 거라서 입안에 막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어요. 따끔거리고 아프고 그렇죠.
아, 생각만 해도 좀 아찔하네요. 진짜 조심해야겠어요. 그리고 감자 싹? 이건 뭐 거의 상식처럼 다들 아시는 내용이죠?
네, 그렇죠. 감자싹에 있는 솔라닌 독성은 워낙 유명하잖아요. 반드시 그 싹이 난 부분, 그리고 또 주변에 녹색으로 변한 부분이 있다면 그것까지 확실하게 도려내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안 좋아요.
아, 녹색 부분까지요. 그냥 싹만 떼면 되는 줄 알았는데.
네, 녹색으로 변한 부분에도 솔라닌 함량이 높기 때문에 같이 제거하는 게 안전합니다. 아, 그리고 또 죽순이나 강낭콩 같은 경우도요. 어, 특정 독성 성분, 예를 들면 시아나물이나 렉틴 같은 게 있을 수 있어서 이것들도 반드시 푹 익혀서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생으로 먹는 건 피해야 하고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정말 제대로 익혀 먹는 게 중요한 식품들이 많네요. 그럼 이번에는 반대로 날것으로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음식들도 좀 알아볼까요? 저는 해산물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데요. 굴 같은 거요.
아, 네, 맞습니다.
굴이나 게장처럼 날로 먹는 음식들, 특히 해산물은요, 노로바이러스 감염 위험이 항상 있다고 봐야 합니다. 이게 예전에는 겨울철에 주로 유행했는데 요즘은 뭐랄까 기후변화 때문인지 계절이랑 상관없이 발생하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더 주의가 필요해요.
노로바이러스 걸리면 엄청 고생한다던데 구토하고 설사하고.
네, 맞아요. 심한 장염 증상을 유발해서 정말 힘들 수 있습니다. 탈수도 심하게 올 수 있고요. 회 같은 것들은 기생충 감염의 위험이 있어요. 특히 소의 생간 같은 경우는 간흡충, 뭐 다른 말로 간디스토마라고 하죠. 이게 간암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보고도 있고요. 또 돼지고기나 멧돼지 같은 경우는 선모충이라는 또 다른 기생충 위험이 있어서 날것으로 먹는 건 정말 피해야 합니다.
아, 기생충이요. 그게 몸 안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어, 예를 들어 개회충 같은 경우는 유충 상태로 혈액을 타고 돌아다니다가 눈으로 가면 실명 위험까지 있고요. 뇌나 간 같은 다른 장기로 가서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헉, 실명까지요? 생각보다 훨씬 위험하네요. 그럼 육회는 괜찮은 건가요?
소고기 육회도 완전히 안전하다고는 할 수 없어요. 물론 소고기는 돼지고기보다는 기생충 위험이 덜하다고 알려져 있긴 하지만 그래도 위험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익혀 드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그렇군요. 고등어회도 가끔 먹는데 그것도 좀 위험할 수 있나요?
네, 생고등어의 경우에는 고래회충, 아니사키스라고 하죠. 이 기생충에 감염될 위험이 있습니다. 이게 위벽을 막 파고들면서 엄청나게 극심한 복통을 유발하거든요. 약으로는 잘 안 되고 내시경으로 직접 제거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와, 정말 듣기만 해도 배가 아픈 것 같아요. 날것으로 먹는 건 정말 신중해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신선도도 중요하지만 어떤 종류는 아예 익혀 먹는 것이 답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좀 잘못된 상식 때문에 위험해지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어, 봄이나 가을에 산에 가서 막 버섯이나 나물 같은 거 캐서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 그거 정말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절대 함부로 채취해서 드시면 안 돼요. 야생버섯이나 약초는요, 전문가들도 사진만 보고는 구분하기 어려운 경우가 허다합니다. 모양이 비슷한 독버섯이나 독초가 너무 많거든요.
뉴스 같은 데서 보면 독버섯 먹고 큰일 났다는 얘기가 가끔 나오더라고요.
네. 특히 그 아마톡신 같은 맹독성 성분이 든 버섯은요, 간세포를 파괴해서 급성 간부전을 일으키고 결국 사망까지 이르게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치명적이에요. 내가 아는 버섯이다, 작년에도 먹었다, 이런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네, 명심해야겠네요. 산에서 나는 건 그냥 눈으로만 즐기는 걸로.
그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리고 보관 방법에 대해서도 좀 얘기해 볼까요? 이것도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꽤 많을 것 같은데요. 아까 잠깐 얘기 나왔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 이거 보관 잘못하면 큰일 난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고등어, 참치, 꽁치 같은 등푸른 생선들은요, 다른 생선보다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이 훨씬 빨리 생성됩니다. 특히 상온이나 냉장 온도에서요.
이 히스타민이 일정 농도 이상으로 많아지면 마치 심한 알레르기 반응처럼 온몸에 두드러기가 나고 얼굴이 붓고 심하면 호흡곤란이나 혈압 저하, 쇼크까지 올 수 있어요. 이걸 스컴브로이드 중독이라고 부릅니다.
아, 알레르기가 아닌데 알레르기처럼 증상이 나타나는 거군요.
네, 정확히는 히스타민 중독인데 증상이 급성 알레르기와 아주 유사해서 혼동하기 쉽죠. 그래서 이런 등푸른 생선은 잡자마자 배에서 바로 급속 냉동을 하거나 아니면 정말 갓 잡은 신선한 상태일 때 바로 섭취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설프게 냉장 보관하는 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요.
아, 마트에서 파는 냉동 고등어가 그래서 안전한 거였군요.
네, 급속 냉동 과정에서 히스타민 생성이 억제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건 진짜 의외였는데 빵이나 떡을 냉장고에 보관하는 거요. 저도 가끔 그러거든요. 근데 이게 안 좋은 방법이라고요?
네, 의외로 많은 분들이 빵이나 떡을 냉장 보관하시는데 사실은 이게 빵과 떡의 맛과 식감을 가장 빨리 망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냉장 온도 영에서 십 도에서는 빵이나 떡 속의 전분 구조가 변하면서 수분이 빠져나가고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노화 현상이 가장 빨리 일어나거든요. 실온보다도 더 빨리요.
어, 실온보다 더 빨리요. 그건 몰랐네요.
네, 그리고 냉장고 안에 다른 음식 냄새를 쉽게 흡수하기도 하고요. 또 습기가 차면 저온에서도 잘 자라는 곰팡이, 예를 들어 푸른 곰팡이, 페니실리움 같은 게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럼 빵이나 떡은 어떻게 보관하는 게 제일 좋은 건가요?
며칠 내로 먹을 거라면 그냥 실온에 밀봉해서 두는 게 낫고요. 좀 더 오래 보관하려면 차라리 냉동실에 넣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냉동하면 노화가 거의 멈추거든요. 먹기 전에 꺼내서 자연 해동하거나 살짝 데워 먹으면 괜찮습니다.
아하, 냉동이 답이었군요. 앞으로는 꼭 냉동 보관해야겠어요.
네, 그게 훨씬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또 냉장 보관하면 안 좋은 식품들이 더 있다고요? 양파나 마늘, 생강 같은 것들이요?
네, 양파, 마늘, 생강 같은 향신채소들은 습기에 약해서 냉장고에 넣으면 오히려 쉽게 무르거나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얘네들은 그냥 망 같은 데 넣어서 바람이 잘 통하고 서늘하고 건조한 실온에 보관하는 게 가장 좋아요.
바나나나 토마토 같은 과일도 냉장고에 넣으면 안 좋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바나나나 토마토 같은 열대 또는 아열대 과일들은 냉장고에 낮은 온도에 두면 냉해를 입어서 오히려 숙성이 제대로 안 되고 껍질이 까맣게 변하거나 물컹해지는 등 품질이 떨어집니다. 마트 진열대 생각해 보시면 쉽죠? 보통 실온에 나와 있잖아요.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실온에서 보관하면서 자연스럽게 후숙시켜 먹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그러네요. 마트 진열대를 생각하면 되겠군요. 감자는 어떤가요? 감자도 냉장고에 넣지 말라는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요.
네, 감자를 냉장 보관하면 감자 속의 전분이 당으로 변하는 현상이 좀 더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당 함량이 높아지는 거죠.
이게 그냥 삶거나 쪄서 먹을 때는 큰 문제가 안 될 수 있는데요. 만약에 이 감자를 가지고 튀김 요리, 뭐 감자튀김이나 감자칩 같은 걸 만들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튀길 때 문제가 된다고요? 왜죠?
당 함량이 높아진 감자를 고온에서 튀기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물질이 더 많이 생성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발암 추정 물질로 분류되어 있어서요. 그래서 튀김용 감자라면 냉장 보관보다는 그냥 서늘한 실온에 보관하는 것이 더 낫다고 권장됩니다.
아, 그렇군요. 튀길 거면 실온 보관, 찌거나 삶을 거면 냉장 보관도 괜찮고요.
네, 뭐 굳이 냉장할 필요는 없지만 튀기는 것보다는 낫다는 거죠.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는 게 기본이고요.
알겠습니다. 정말 보관법 하나에도 신경 쓸 게 많네요.
아, 그리고 꿀 이야기도 잠깐 해야 할 것 같아요. 특히 그 석청이라고 부르는 자연산 바위꿀이요.
석청이요? 귀한 꿀 아닌가요?
네, 귀하긴 한데 이게 어떤 특정 종류의 진달래과 식물에서 채취된 경우예요. 그 꽃에 있는 그레이아노톡신이라는 독성 성분이 꿀에 포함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몸에 들어오면 어지럼증, 구토, 저혈압은 물론이고 심하면 심장 부정맥이라 심정지까지 유발할 수 있는 꽤 위험한 독소거든요.
헉, 꿀에 그런 독성이 있을 수 있다고요?
네, 모든 꿀이 그런 건 아니지만 특히 출처가 불분명한 야생 석청 같은 경우는 이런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안전성이 검증된 제품을 드시는 게 좋겠죠.
네, 정말 조심해야겠네요. 꿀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었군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음식 알레르기 문제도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이것도 정말 중요한 문제잖아요.
그렇습니다. 음식 알레르기는 정말 중요하고 또 때로는 매우 위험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특정 음식에 대한 면역 반응이 단순히 뭐 가렵거나 두드러기 나는 정도를 넘어서 아나필락시스라는 전신적인 쇼크 반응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이건 정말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응급 상황입니다.
아나필락시스요? 어떤 음식들이 주로 원인이 되나요?
가장 흔한 원인 식품으로는 계란, 우유, 땅콩 같은 견과류, 갑각류, 새우, 게 등, 메밀, 밀가루 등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원인 식품은 다를 수 있고요. 그리고 좀 특이한 형태의 알레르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음식 의존성 운동유발성 아나필락시스라는 게 있는데요.
네, 그건 뭔가요? 이름이 엄청 기네요.
네, 말 그대로 특정 음식, 예를 들면 밀가루나 해산물 같은 걸 먹고 나서 몇 시간 안에 운동을 하면 그때 아나필락시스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평소에는 그 음식을 먹어도 괜찮고 운동만 해도 괜찮은데 두 가지가 합쳐지면 문제가 되는 거죠. 진단이 좀 까다로운 편입니다.
와, 그런 것도 있군요. 정말 신기하네요.
또 다른 예로는 알파갈 증후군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특정 종류의 진드기에 물린 후에 돼지고기나 소고기 같은 붉은 고기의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게 되는 경우입니다.
특징적인 것은 고기를 먹고 바로 증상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몇 시간 후에 지연성으로 두드러기나 아나필락시스가 나타난다는 점이에요.
진드기 때문에 고기 알레르기가 생긴다고요? 세상에.
네, 좀 황당하게 들릴 수 있지만 실제로 그렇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 체계라는 게 참 복잡하죠. 중요한 것은 알레르기는 한 번 생기면 영원히 가는 게 아니라 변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어릴 땐 있었는데 크면서 없어지기도 하고 반대로 없다가 생기기도 하고요. 또 감기 같은 걸로 몸 상태가 안 좋을 때 일시적으로 알레르기 반응이 더 심하게 나타날 수도 있어요.
아, 컨디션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군요.
네, 그래서 어떤 음식을 먹고 몸에 이상 반응, 뭐 가렵거나 붓거나 숨쉬기 힘들거나 하는 증상이 나타나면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즉시 병원을 찾아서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정말 유익한 정보들을 많이 들었네요. 쭉 들어보니까 결국 어떤 음식을 먹느냐, 이것만큼이나 어떻게 조리하고 어떻게 보관하느냐가 우리 건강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을 잘 기억하셔서 막연하게 뭐 이거 먹으면 안 좋더라, 저거 먹으면 안 좋더라 이렇게 불안해하시기보다는 올바른 정보를 바탕으로 좀 더 현명하게 식생활을 관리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인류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경험을 통해 터득해온 여러 가지 조리법이나 저장법에는요, 단순히 맛을 좋게 하는 것 이상의 우리 건강과 생존을 위한 깊은 지혜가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선조들의 지식을 이해하고 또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정말 좋은 말씀이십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이 영상을 널리 알려주시면 더욱 좋겠죠? 혹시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언제든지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확인하고 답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나이 들어도 기억력 최고, 치매에 막는 생활습관 일곱 가지라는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